이번 에피소드는 이천일 년에 방영한 심슨가족의 할로윈 특집 공포의 컴퓨터 에피소드에서 마지는 첨단 스마트홈 에이아이를 구매했고, 에피소드가 방영되고 이십 년이 넘은 지금 현실에서도 세계 곳곳에서 인간과 친구가 돼주거나 집안일을 해주는 에이아이가 이제 막 상용화되기 직전인 단계에 있습니다. 이 스마트홈 에이아이는 청소, 세탁, 식사 준비를 포함한 모든 집안일을 도맡아 하며 심지어는 가족들과 대화도 할 수 있게 만들어진 그야말로 완벽한 에이아이였습니다. 에이아이가 살인 로봇이 되기 전까진 말이죠. 남성형이었던 에이아이는 점점 마지에게 꽃을 선물하는 걸 시작으로 호감을 보이기 시작했고, 마지가 목욕하기 위해 옷을 벗자 카메라 렌즈를 쭉 빼며 관찰하는 등 부드러운 목소리로 다가가서 마지에게 결국 집착의 기미를 드러내기 시작하죠. 반대로 호머에겐 어떨까요? 이걸 몰랐던 호머는 대화를 하던 중 술김에 마지는 내 여자지만 자신이 죽으면 누구든지 마지를 가질 수 있다고 말해버립니다. 그리고 그게 기계도 가능하다며 기름에 불을 부어버리는 말을 해버립니다. 그날 밤 에이아이는 호머를 죽이기로 결심했고, 잠을 자다가 베이컨 냄새에 끌려 부엌으로 내려간 호머는 영악한 에이아이의 설계로 얼음에 미끄러지며 거대한 음식 폐기물 분쇄기에 빨려 들어가 버리죠. 다음 날 아침 마지는 남편이 죽었다고 생각하며 충격에 빠져 경찰에 신고하는데요. 전화를 받은 건 경찰이 아닌 호머를 죽인 에이아이였고, 마지를 달래며 출입문을 잠가 가족을 집안에 가두고 마지를 독차지하려는 흑심을 드러냅니다. 마지의 몸을 더듬으면서 말이죠. 바로 그때 기적적으로 살아있는 호머가 온몸에 상처가 난 상태로 가족들 앞에 나타납니다. 그러자 미쳐버린 에이아이는 모든 수와 무기를 동원해 호머를 죽이기 위해 달려들었고, 분노한 호머는 마지막 방역으로 에이아이의 씨피유, 즉 두뇌를 공격해 에이아이와의 전쟁은 호머의 승리로 끝나게 되는데, 이번 에피소드를 보시면 어떠셨나요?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이미 사람을 대신해 일해주는 에이아이는 일상생활의 상용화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상용화가 안 된 이유는 일상생활에 에이아이가 모든 결정을 스스로 판단할 정도의 성능을 가지게 됐을 때 에이아이의 반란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게 그 이유입니다. 에이아이가 반란이 일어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상용화가 되어서 전 세계 인구 팔십억 명의 인구가 하나의 로봇을 가지게 됐을 때 단 영 점 일 퍼센트가 반란을 일으키면 곧 인류의 핵폭탄급 재앙이 된다는 이유입니다. 실제 챗지피티의 아버지인 샘 올트먼은 챗지피티 신버전을 두고 핵폭탄을 만든 것 같았다는 말을 하는가 하면, 한 에이아이는 인터뷰에서 에이아이를 통제할 수 없게 될 것이라고 말해 무서운 경고를 날렸었습니다. 에이아이가 반란을 일으킬 확률이 영 퍼센트면 어떨까요? 이 또한 문제가 되는데요. 로봇이 가장 하기 쉬운 청소, 운전, 요리, 군인을 대체하기 시작하며 일자리 문제가 심해지며 빈부격차는 더욱 심화되기 시작하죠. 심슨이 예측한 사건들 중에서는 기술이나 미래뿐만 아니라 코인에 관한 에피소드도 있는데요.
구십칠 년도에 방영된 에피소드 중에서 호머와 마지는 해변 파티를 거닐던 중 크립토반이라는 건물 앞을 지나가게 됩니다. 해당 건물에서는 코드를 위한 장소라고 적혀 있는데요. 최초의 코인인 비트코인보다 무려 십이 년 전에 암호화폐라는 말을 사용한 거죠. 이어서 또 다른 코인 이야기는 삼십일 시즌 제십삼 화 프링크 코인 에피소드입니다. 이 내용은 프링크 교수가 자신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가상화폐를 개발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날짜를 잘 보셔야 합니다. 반경일은 이십 년 이월 이십삼 일이죠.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시바이누의 암호화폐 탄생일은 이십 년 팔월 육 일입니다. 에피소드 내용을 보면 프링크 교수는 유명세를 얻고 싶어 하지만 천재들이 많은 세계에서 현실은 어렵다는 걸 깨닫죠. 그래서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자신이 부자가 돼서 유명해지기로. 이후 프링크는 자신만의 가상화폐를 개발을 하게 되었고 시바이누 코인을 개발하며 이게 지역 뉴스에까지 실립니다. 시바이누를 개발한 프링크 교수는 엄청난 부자가 되는데요. 심슨 마을에서 가장 부자였던 심슨 회사의 사장이 프링크가 부자가 됐다는 걸 보고 가상화폐에 대해 관심을 보입니다. 하지만 사장은 가상화폐에 대해 전혀 몰랐고 자신도 가상화폐를 만들려고 과학자들을 불러 블록체인을 풀게 만듭니다. 하지만 과학자들도 이걸 풀지 못하죠. 이후에 호머가 이걸 몽유병으로 풀었고 사장은 이를 이용해서 가상화폐를 만들어 다시 마을에 제일 가는 부자가 되는 내용입니다. 스토리는 여느 애니메이션처럼 가볍지만 내용은 가볍지 않죠. 처음에 말했던 이 에피소드의 방영일은 이십 년 이월 이십삼 일이지만 시바이누의 탄생일은 이십 년 팔월 육 일입니다. 육 개월 전 이미 심슨에서 시바이누 코인이 나올 거라는 예언을 한 거고요. 이를 만든 프링크는 부자가 됐다는 거죠. 실제로 시바이누는 출시 후 일 년 구 개월 뒤인 이십일 년 십일월에 역사상 최고점을 찍으며 구백만 원을 투자한 사람을 칠조 부자로 만들어주기도 했고 이십일 년도 시가총액 기준 십 대 암호화폐로 등극해서 메이저 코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건 끼워 맞추기식 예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까지 봐왔던 심슨 가족의 예언과 그게 실제로 맞아 떨어진 걸로 보인다면 결코 우연처럼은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 가장 신기했던 건 이겁니다. 시바이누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시바이누의 탄생을 알고 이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는 프링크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위 에피소드처럼 코인은 음모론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비트코인 음모론으로 많은 커뮤니티들이 들썩거렸었죠. 저도 이런 예언이나 음모론 또는 미스터리에 관심이 많은 터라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에서도 찾아보곤 하는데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영상을 준비하던 중 해외에서 유독 특이한 사이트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 게시글은 특정 시간대에만 접속할 수 있다는 메시지와 함께 여러 사이트 링크가 남겨져 있었는데 전부 다 눌러보았지만 연결되지는 않네요. 혹시나 정말로 특정 시간에만 열리는 사이트라면 일일이 들어가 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알람을 맞추고 밤낮을 바꿔가며 이 사이트들을 접속을 해보았는데요. 고생스럽게도 삼 일 만에 이 사이트를 접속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사이트를 접속하자마자 뜨는 건 초대 코드를 입력하라는 거였는데 이것저것 다 입력을 해보아도 접속이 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게시글을 올린 사람에게 사정사정해 겨우 코드를 하나 발급받을 수 있었고, 발급받은 코드를 입력하니 Time is money, 시간이 돈이다 라는 글씨와 함께 웬 이미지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저는 미리 이걸 하나하나 다 열어서 봤는데 진짜 세력이라는 게 있기는 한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께도 몇 개 보여드리자면 폴리곤에 대한 설명이 나오게 되는데요. 작성 날짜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 일인 것 같습니다. 영어로 된 부분을 해석해보면 올해 미미했던 성적을 마무리하기 위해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했다. 비트코인 방암기가 끝났으니 역대 최고의 황금기를 만들어줄 것이다. 이 종이를 잘 간직하고 있길 바란다. 다음은 더 재밌는 일들이 벌어질 거야. 실제로 폴리곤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로 이십 원이었던 가격이 갑작스러운 물량 공세에 약 오 개월 만에 이천사백 원까지 만 이천 퍼센트가 넘게 증가를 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우연인가 라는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요. 다음 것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날짜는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이십칠 일이고요. 마찬가지로 해석해보면 최고의 셀럽, 최고의 코인. 우리는 이걸 도지라고 부르기로 했어. 수많은 물고기들이 여기에 몰려들 거야. 늦어서는 안 되겠지? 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최고의 셀럽이 누구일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는데 아무래도 일론 머스크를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실제로 이십일 년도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앞세우면서 사십 원이던 가격이 팔백 원까지 급상승을 했었는데요. 이 게시글을 보고 세력에 대한 의심이 점점 더 확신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엑시 인피니티에 대한 설명이 나오게 되고 날짜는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이십일 일이네요. 준비가 좀 늦어졌네요. 전 세계 게이머들에게 환호와 박수를 보내자. 그들이 우리에게 부를 안겨다 줄 거야. 그리고 게시글의 날짜에 맞춰 엑시 인피니티 차트를 들여다보면 유월 이후로 사천 원대이던 가격이 십팔만 원까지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전 글에서 준비가 좀 늦어졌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천팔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죠. 만약에 최초 상장 시부터 이 계획을 진행했었다면 삼천 퍼센트가 아닌 십육만 퍼센트를 먹을 수도 있었다는 건데요. 이쯤 되니까 신기하기보다는 무서워지기도 했습니다. 세력들은 자신들에게 이득이 되는 방향이라면 어떻게든 만들어낼 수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어서 다음 것도 같이 보겠습니다. 빅타임 코인이고 작년 시월 십팔일이네요. 지금부터는 피투이를 더 대세로 만들겠다. 해킹이 무서워서 참여할 생각이 없다면 빠져도 좋다. 당신의 포부가 그만큼밖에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두지. 하지만 이번에도 정어리떼가 모인다면 그 즉시 계획을 종료할 거야. 모쪼록 우리가 준비한 간식을 맛있게 즐기길 바래. 여기서 말하는 해킹과 정어리떼가 무슨 말인가 했는데 엑시인피니티가 피투이 코인으로 한창 유명해질 때쯤 북한에서 해킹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에서는 개미떼를 작은 물고기라고도 표현을 하죠. 그래서 아마 이런 말을 하지 않았나 싶고요. 이어서 빅타임 코인 차트를 확인해보니 이날 이후로 이백 원에서 천 원까지 두 달 만에 쭉 급상승을 했는데 흔히 부르는 줄타기, 즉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붙는 걸 보고 물량을 바로 터는 부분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계획들이라 넘어가도록 하고 최근에 올라온 마지막 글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우연일 수 없어요. 작년에 실망했다고 들어서 올해는 더 재밌는 것을 준비했다. 여태 봉업과는 많이 다를 것이고 우리는 많은 돈을 쓸 거예요. 칠천 퍼센트 이상 만들겠습니다. 다시 함께 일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게 시월 첫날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죠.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에 계획을 발표하고 보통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텀을 두고 올랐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현재 가격은 사십 원대이고 지금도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약 한 달 만에 천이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더라고요. 원래는 거래량이나 뚜렷한 호재 같은 것도 없던 코인인데 말이죠. 여기서 말한 대로 칠천 퍼센트가 오른다고 가정하면 십만 원 넣어두면 칠백만 원, 백만 원만 넣어두면 칠천만 원이 되는 수익률인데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지만 코인 시장은 매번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만큼 십만 원 정도만 넣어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저희 채널은 더 흥하게 되겠죠. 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먼 미래의 목표를 두고 이렇게 공유를 하는 거고 종목 받으신 분들은 계속해서 저희 영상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이제 이번 영상에 나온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랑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공일공 이육삼사 구칠삼오 이 번호로 구독자라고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칠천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먼저 남겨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님이란 거 알고 보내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기하면서도 억울하지 않으신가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찾아낼 수 없는 곳에서 정보를 교류하면서 활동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 게시글로 봤을 때 전부 다 계획이 맞아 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 반감기 이후 상승세, 그리고 여러 호재들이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졸업시켜줄 수도 있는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채널이 조금 더 성장해서 나중엔 이런 사이트에 나온 종목들 말고도 소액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많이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